안녕하세요. 삼 학년 일반 친구 여러분. 이번 시간은 수학 시간이에요. 우리 수학 덧셈과 뺄셈 단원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다울림이 있는 세 자릿수 덧셈 문제를 선생님과 풀어볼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배워보는 문제는 바다울림이 두 번 있는 세 자릿수의 덧셈 문제예요. 수학 익힘책에 있는 문제를 함께 풀어볼 거예요. 수학 익힘 교과서 묵자 페이지로 십 쪽을 펴주세요. 아직 교과서가 준비되지 않은 친구는 동영상을 멈추고 교과서를 다시 펼친 후에 다시 동영상을 틀어주세요. 자, 이제 그럼 모두 교과서 준비되었나요? 일 번 문제는 수 모형을 보고 계산해보는 문제예요. 교과서에 그림으로 수 모형이 그려져 있어요. 백의 자리 수 모형이 다섯 개, 십의 자리 수 모형이 여섯 개, 일의 자리 수 모형이 여덟 개 그려져 있네요. 그러면 이 수 모형이 나타나는 숫자는 무엇일까요? 오백육십팔. 이해되죠? 다음 백의 자리 수 모형이 세 개, 십의 자리 수 모형이 일곱 개, 일의 자리 수 모형이 네 개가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이 수 모형은 숫자 몇을 나타내는 걸까요? 삼백칠십사. 그리고 이 두 수의 덧셈을 계산하는 문제예요. 즉 오백육십팔 더하기 삼백칠십사, 이 문제를 풀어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백의 자리를 더해 볼게요. 오백육십팔 더하기 삼백칠십사에서 백의 자리 오백 더하기 삼백은 몇이 될까요? 팔백. 다음은 십의 자리 오백육십팔 더하기 삼백칠십사에서 십의 자리 육십 더하기 칠십은 몇이죠? 백삼십. 어? 육십 더하기 칠십 했더니 십의 자리가 백삼십이 나왔어요. 십의 자리에는 십만 쓸 수 있는데 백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 백삼십에서 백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이 백은 백의 자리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전 계산했더니 백의 자리가 팔백이었는데 백의 자리가 하나 더 올라가서 백의 자리는 팔백이 아니고 구백이 되겠죠? 그리고 백삼십에서 백은 올라가고 십의 자리는 삼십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계산한 수의 합은 구백삼십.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일의 자리. 일의 자리 오백육십팔 더하기 삼백칠십사에서 일의 자리 팔 더하기 사는 몇이죠? 십이예요. 여기서 십도 십의 자리로 올려주어야 하겠죠? 그러면 조금 전 구백삼십에서 십이 자리가 하나 더 올라와 구백사십이 되고 일의 자리는 십이에서 십이 올라가고 남은 이가 남아서 이가 되겠죠? 그러면 결국 답은 구백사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오백육십팔 더하기 삼백칠십사는 구백사십이가 됩니다. 우리 친구들 이해가 되었나요? 혹시 잘 이해가 되지 않은 친구는 천천히 다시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세요. 다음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수직선을 이용해서 덧셈을 풀어보는 문제예요. 교과서에 수직선 그림이 나와 있어요. 수직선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왼쪽의 수가 백오십팔, 오른쪽의 수가 백구십사예요. 그러면 이 수직선 전체의 수는 몇이 될까요? 자, 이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왼쪽과 오른쪽의 수를 합해야 하겠죠? 먼저 식을 세워보겠어요. 백오십팔 더하기 백구십사는 이라고 식을 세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문제 선생님과 함께 또 천천히 계산해 보아요. 백오십팔 더하기 백구십사에서 백의 자리는 백 더하기 백은 이백. 자, 백의 자리는 이백이 됐어요. 다음 백오십팔에서 백구십사를 더하면 십의 자리는 오십 더하기 구십.
은 백사십. 어? 여기도 그냥 사십이 아니라 백사십이 되었네요. 그러면 여기서 백은 백의 자리로 하나 올라가야겠죠? 그러면 조금 전 이백이었던 백의 자리는 백이 하나 또 올라와서 삼백이 되고 십의 자리 오십 더하기 구십, 백사십에서 백이 올라가고 남은 사십이 십의 자리가 되어서 합이 삼백사십이 되겠죠? 마지막 일의 자리는 팔 더하기 사예요. 팔 더하기 사는 십이. 그러면 조금 전 삼백사십에서 십이를 더하면 십의 자리가 또 하나 올라가서 삼백오십, 일의 자리가 이. 그래서 답을 구해보면 삼백오십이가 됩니다. 우리 친구들 이해가 되었나요? 바다올림이 두 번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들은 천천히 조금 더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다음 삼 번 문제는 식과 답이 같은 것끼리 연결하는 문제예요. 왼쪽의 세 개의 덧셈 문제의 답을 오른쪽 숫자 중에서 찾아보는 문제입니다. 자, 이 삼 번 문제는 숙제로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풀어보도록 하세요. 교과서 숫자의 식을 잘 확인하고 알맞은 답을 찾아보는 거예요. 이상으로 오늘 수학 수업을 마치겠습니다.